계절이 바뀌면서 피부가 건조해지고 감기를 호소하는 분들 계시는데요. 비타민과 미네랄이 풍부한 과일과 채소는 가을철 피부에 수분을 공급하고 환절기 건강관리에도 도움이 됩니다. 신지희 기자가 가을철 채소들을 소개합니다.
가을이 되면 일교차가 커져 감기에 걸리는 사람도 많고 날씨가 쌀쌀해져 피부가 건조해지기 쉽습니다. 이런 환절기 때는 비타민과 미네랄이 풍부한 제철 채소가 제격이라고 합니다. 가을에 재배되는 싱싱한 호박은 비타민 A와 레티놀이 풍부해 신체의 면역력을 강화시켜 감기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또한 일광 노출 피해 치료와 피부 탄력 개선에도 큰 효과가 있어 피부가 건조해지기 쉬운 가을철에는 특히 호박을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삶은 호박을 으깨어 물을 조금 넣어 걸쭉하게 만들어 머핀이나 빵으로 만들어 먹으면 영양도 높고 맛도 좋습니다. 호박의 종류 중 하나인 스파게티스쿼시 또한 마트에서 쉽게 구매할 수 있는 가을철 채소입니다. 호박의 살이 마치 스파게티면처럼 결결이 분리되어 그렇게 불리는 이 채소 또한 칼로리가 낮아 스파게티면 대신으로 드실 수 있습니다. 가을철 과일하면 배를 빼놓을 수 없습니다. 비타민C와 섬유질이 풍부해 감기 예방에 좋고 주름을 없애고 탱탱한 피부에 필요한 콜라겐 합성에 필수적인 영양소가 풍부해 피부가 푸석해지는 가을에는 특히 좋습니다. 녹황색 채소인 케일은 베타카로틴의 함량이 가장 높은 식품으로 칼로리가 낮고 비타민 함량이 높습니다. 혈액 또는 새세포 생성에 효과가 뛰어나 영양분 powerhouse라고도 불립니다. 사탕무, 고구마, 오크라잎, 파스닙, 크랜베리 등 여러 제철 과일과 채소들도 환절기 건강관리 도움에 좋습니다. la18primenews 신지입니다.